안녕하세요. 저는 지유고요.
저는 그 지우 친구의 소윤입니다.
저희 아빠 출장 가서 산리오 립밤 요 두 개,
그 다음에 여기 귀여운 치이카와 친구와 이 친구, <laughs> 친구와 쿠로미 이렇게 사왔고,
핸드크림 3개, 쿠로미, 쿠로미, 쿠로미 세 개를 핸드크림 사왔습니다. 그 다음 저희는 이제 먹을 걸 리뷰할 건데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젤리들이 있습니다.
맛있는 게 많아요. 그럼 저희 일단 망고부터 먹어볼게요. 먹읍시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맛있게.
망고 맛. 이렇게 젤리로 되어 있고요.
맛있는데?
아, 어떡해, 나 맛없다. 나 오늘 아침에 이빨 닦고 와가지고 맛이 잘 안 느껴져.
나도 아침에 이빨 닦았어.
그래서 이빨을 닦아도 맛있게 느껴지는 이 맛이네요.
아, 망고가 겁나
이거 우리 언니가 보면 나 진짜 조금 그거 할 것 같은데.
그 다음은 포도맛.
난 포도맛 진짜 기대하고 있어.
맛있지 않나요?
진짜 맛있는데. <laughs> 음? 벌써 이거 1분이나 촬영했어요? 어머.
근데 이제 대망의 복숭아! 복숭아 한번 까주세요. 쭉 리뷰! 이렇게 맛있는데. 응? 복숭아 맛있는데?
응? 갈수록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.
그럴까요?
망고에서 포도에서.
저희 오렌지도 먹어야 돼요. 그 다음 샤인머스켓도. 짱! 딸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딸기 갑자기 왜 먹어요?
잘 먹게!
됐다.
왜 안 떠지지? 가위. 가위로 싹둑싹둑.
내가 이거 먹어봤는데 아빠가
나도 이거 먹어봤어.
어디에 사왔더라고. 일본은 아닌데.
난 일본.
일본 아닌 곳에 사왔더라고.
아, 왜 이렇게 맛있어?
근데 이거 아빠 줘서 먹었거든? 너무 양도 많고 맛있는 거야. 나 일단 집에 몇 개 갖고 와도 되니?
내가 일단 몇 개 줄게.
그러니까 집에 몇 개 갖고 와도 되냐고 이따가.
그러니까 내가 일단 준다고. 이렇게 나와요.
조금 조금씩 와가지고 아껴 굿.
오렌지도 마지막에 먹어야 돼요. 너무 맛있어서 탈이에요. 제막에 오렌지 제발 까주세요, 소연씨!
아니, 이거 잘 안 먹어.